안녕하세요, 트럭판매입니다. 오늘은 장비 운반용으로 제격인 5톤 자동 사다리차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차량은 2012년 6월 등록됐고 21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중축이어서 장비를 싣고 골목길 운행하시는데 아주 편리하다 보시면 됩니다. 앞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존에 여기 눈이 두 개가 있었는데 그거 없애고 깔끔하게 도색을 전체적으로 다시 했고요. 앞타이어 트레이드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 또한 넉넉하게 남아 있어서 교체할 걱정 없이 운행하시면 됩니다. 프레임은 연식 대비 되게 상태가 양호하다. 이번에 연료 필터 새거로 교체했습니다. 적재함을 보시면은 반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반사띠를 붙여서 야간 운전이나 야간 작업하시는데 안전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하단에 보시면은 적재함 바닥에 촘촘하게 갈빗대가 보강이 되어 있어서 공투 싣는데 끄떡 없습니다. 컨트롤 박스가 있고요. 유선 리모컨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동 사다리는 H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기존의 거와 다르게 뚫려 있죠. 그 이유가 굴삭기 같은 경우 접었을 때 여기 부분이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비가 좀 더 안정적으로 실릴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구조를 해놨습니다. 자, 반대편 쪽 또한 아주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양쪽에다 깔깔이바까지 장착을 해 놨어요. 자, 이제 장비 펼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양쪽에 이렇게 고리가 걸려져 있는 거를 빼셔야 돼요. 중간이 뚫려 있다 보니까 실린더가 양쪽에 하나씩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발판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부담 없이 간편하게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 적재함 길이랑 발판 길이 한번 재봐드리고 실내 보여드릴게요. 적재함 길이 5m 30, 적재함 폭은 2330 나오고요. 이쪽은 완만하게 장비가 올라오기 위해 밑에 부분은 내려놨고요. 철판 보강도 되어 있습니다. 자동사다리 길이는 3400 나옵니다. 자, 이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를 보시면 세차를 해놔서 깔끔하고 간이베드 쪽도 시트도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앞에 보시면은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쪽에 보시면은 운행 거는 거랑 연비 같은 데이터 나오는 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기판 보시면 21만 2800km 실주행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경고등 일절 뜨는 거 하나도 없이 최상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는 자동사다리차 찾으시면 언제든지 트럭판매왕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